이거 새로 나온 거야. 원래 그 라면 부셔 먹는 거 있잖아. 생라면 먹는 거 중에 안성탕면이 제일 맛있대. 다 막 바닥에 막 스프 다 떨어지면서 먹을 필요가 없다 이거. 라면 부셔 먹는 맛이랑 똑같아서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안성탕면이 쫄병스낵 모양인 게 아니라 쫄병스낵에서 안성탕면 맛이 나온 거야. 입이 심심해서 먹는 게 아니라 맛있어서 먹는 겁니다. 아, 언니! 쫄병스낵 먹어봤어? 안성탕면 맛 나온 거 안 먹어봤지?
어, 맛있어?
어, 내가 갖다 줄게.
아싸.
쫄병 스낵 아십니까 여러분들? <laughs> 안성탕면 맛입니다. 이거는 진짜 한 손으로 먹기 너무 편해. 여기 뿌려져 있는 스프가 한 개도 안 짜고 너무 고소해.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는 것도 너무 편해요. 여러분들 조그만하잖아. 어. 이 뭐지? 라면 과자 보면은 스프를 내가 또 따가지고 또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번거로운 점이 있는데 이거는 미리 다 뿌려져 있는 점. 여러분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예전에 어릴 때 쫄병스낵 안성탕면 많이 먹었었거든요. 막 중고등학교 때 진짜 계속 먹어서 나 이까지밖에 안 먹었었는데 이게 이제 안성탕면 맛이 새로 나왔더라고. 이거 이거 드셔보셨습니까? 주변에 이거 이거 진짜 개맛있던데. 까자도 요즘은 아기자기하게 또 급식이 맛에 맞춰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진짜로 이거 어. 아, 추억 돋네 쫄병스낵. 그렇지, 개맛있지 이거. 한 봉다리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씹어졌네 맛. 이런 거 부어 먹어야 돼. 인정하십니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음. 쫄병스낵 같은 경우 형님들 드셔보셔서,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피씨방에서 하나 딱 사가지고 먹기 굉장히 좋습니다. 별풍선 질이 있는데 이건 오진다. 아, 이거는 아 이게 쫄병이 아니야. 나는 쫄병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거의 뭐 왕입니다. 왕. 왕기 해가지고 군장 십인정.
뭔 말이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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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병스낵 안성탕면 이거. 야, 공마 와서 좀 먹어. 뭐 군대 가면 새끼야 이런 거 구경하지도 못해 임마. 어? 아 근데 맛있다 이거. 감스 때문에 쫄병스낵 사왔다.
과자
쫄병스낵 맛있다니까 이거. 이거 안성탕면인데.
신상인데 되게 맛있어요.
아니 나 쫄병스낵 좋은 게 한 입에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오 되네. 야, 다시 해봐.
에?
다시 해봐.
원숭이도 아니고 이거. 아, 이발.
아우 씨.
아. 아, 이게 근데 중독성 씹어지네.
자 일단 여러분들 쫄병스낵 항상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그 여러분들 이게 부셔먹는 라면 중에 안성탕면 이 라면이 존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릎 백산수죠, 농심.
인정?
저는 워낙 쫄병 스낵을 매니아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통째로 사놓고 먹거든요. 아 진짜 저, 저 쫄병 스낵 푸드파이터 이런 거 한번 하고 싶네요 진짜. 아 다 먹었어요. 아까 아까 거 이거 다 먹었어. 없어요 여기.
맛있잖아.
맛있겠다.
음, 맛있다. 야, 쫄면스낵 존나 인정. 아, 너너 쫄면스낵. 오케이. 달콤한 맛과 짭조름한 맛과 그리고 매운맛이 좀 뭔가 공존하는 그런 느낌? 정말 이 음식에 뭔가 오향진미가 다 담겨있는 그런 느낌이 난다니까요. 되게 궁금해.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쫄병 스낵에서 어떻게 안성탕면 맛이 나지? 먹어보시면 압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지금 빈소리도 맛있다고 난리 났어요. 지금 쫄병 스낵.
자, 배그를 할 때 먹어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이 쫄병 스낵. 쫄병 스낵 먹으면서 해야겠다. 아, 맛있어. 이게 안성탕면 그 소스 그 알지? 라면 부숴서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그 맛이야, 그 맛. 나 엊그저께부터 먹었잖아, 이거. 진짜 맛있어. 과자 택배로 군대부대에 보내주실 의향 있으신가요? 소다야, 내가 보내주고 싶은 애 내가 다 먹어야 돼. 옛날에 쫄병 스낵 안 먹어보신 분 없잖아요. 아시죠? 배틀그라운드를 하니까 쫄병이 생각나고, 쫄병이 생각나니까 쫄병 스낵이 생각나는구만. 그래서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네. 요즘에 근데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네. 게임하면서 먹기 좋아.
형들, 이거 봐.
드셔보셨습니까?
짱 귀엽죠?
쫄병 안성탕면 맛?
쫄병 스낵인데 안성탕면 맛이야.
근데 아, 참고로 저는요, 근데
저기 저거 손에 안 묻어서 먹기 편한 과자가 이러는데, 응, 안 묻어. 원래 보통 이런 거 먹으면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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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저는 정말 농심 거밖에 안 먹어요. 원래 뭐든지 다 농심이에요.
맞아, 맞아.
정말로. 예? 정말 맛있어요. 방금 우리 이거 보시고 쫄병스낵 사오셨대요.
정말 맛있다고 후기가 왔네요.
야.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프리카티비 댄스팀 에이에프 스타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즘에 가장 핫한 라면에는 안성탕면, 과자는 뭐 무슨 스낵? 쫄병 스낵. 아, 오창민 씨, 어, 평소에 쫄병 스낵 드셔보셨나요? 아, 많이 먹었어요. 평소에 쫄병 스낵 드셔본 적 있어요? 네, 어떠세요? 안성탕면 부셔먹는 맛.
쫄병스낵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저기요. 음식이야? 여러분들은 어, 쫄병 스낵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과자는 역시 쫄병 스낵. 쫄병? 스낵. 쫄병? 스낵. 맞습니다.